네, 파생기초강좌 6번째 시간입니다. 파생상품 거래는 어떻게 하는가? 파생상품은 종류가 상당히 많잖아요. 금융상품의 기초로 한 파생상품도 있고요. 그리고 실물 자산을 기초로 한 파생상품도 있고요. 기타 결합된 파생상품도 있고요. 예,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거래소에서 거래를 할 수가 있고요. 이런 걸 장내 거래라고 이야기하고요. 거래소가 아닌 곳에서 거래하는 거는 장외 거래라고 합니다. 순서가 조금 아래에 있지만 장외 거래를 하게 되는 경우는 이러한 상품 보통 증권사에서 발행하는데 일반 투자자들이 이런 것을 매수하게 되죠. 그런데 장외 거래에서 이렇게 증권사에서 발행한 ELS 같은 상품을 이렇게 일반 투자자들이 매수했을 경우 이 증권사 발행한 증권사가 파산을 하게 되면 이거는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없어져 버려요. 예. 2014년에 실제로 D증권이 파산위기가 왔을 때 Y증권에서 이거를 매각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게 살았죠. 만약에 매각 안 해줬으면 이거 다 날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될 뻔했어요. 장외거래에서는 이러한 리스크가 있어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거를 조금 다른, 이거 좀 유사한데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예. 그래서 파생 상품이 갖고 있는 성격은 가격 변동성을 이용한 레버리지 상품이잖아요. 이 자체로서 파생 상품은 시장의 위험이 노출되어 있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파생이 갖고 있는 만기일에 대한 결제가 안 이루어지면 어떡할까? 이러한 거래 상대방에 대한 위험도 동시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거래소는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요거죠, 요거에 대해서 이런 위험한 거를 위험성을 배제하기 위해서 요런 걸 해놨어요. 개시증거금, 그리고 가격이 막 변할 때 그에 따른 변동증거금, 이런 것들을 준비해 놨어요. 그리고 손해배상 공동기금, 이런 것들을 준비해 놨어요. 그래서 거래 상대방이 부도가 났을 때 미리 이렇게 준비해 놓은 금액들을 가지고 결제를 이행해주는 보증을 해준다. 네. 왜냐하면은 선물에서 매수매도로 트레이딩을 할 때 누군지 알 수가 없어요. 거래하는 상대방을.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 거래할 때 거래소를 상대로다가 우리는 거래하는 거죠. 거래소가 중간에 있고, 그렇죠? 매도하는 사람, 그리고 밑 아래서 매수하는 사람. 이 사람들을 직접적으로 만나지 않아요. 예, 직접적으로 만나지 않고 거래소, 예, exchange, 예, 거래소를 상대적으로 거래하는 거죠. 그리고 이 증거금, 이런 기금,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결제가 안 이루어지는 그런 일들을 막아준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거래소 장 내에서, 예, 거래가 이루어질 때 이런 상황들이 있는 거고요. 먼저 설명드린 거, 장외 거래에서는 그런 게 없어요. 예, 그래서 거래는 거래소 안에서 하는 것이 조금 더 안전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